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올해 2020년 말까지 재건축 조합 설립 신청을 하지 않은 단지는 조합원 지위를 받으려면 2년 실거주를 해야 되는 법안 발의가 됐었는데 사실상 올해 통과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최근에 이 법안 발의 때문에 바쁘게 움직이던 단지, 과연 강남권을 중심으로 한 이 재건축 설립을 앞두고 있는 이런 단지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향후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법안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이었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 2년 실거주 법안 국회 처리 불투명, 내년 이후로 넘어갈 듯. 자, 6.17 대책 때 발표한 재건축 아파트 실거주 2년 의무거주 규정을 담은 법안이 국회 상임위 법안이 소위를 통과하지 못했다. 현재 국회 일정에 따라서는 법안 심사 소위가 다시 열려 올해 안에 국회 문턱을 넘기기는 어려워 보인다. 자, 25일 국회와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조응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대표 발의한 도정법 개정안은 전날 소위를 통과하지 못하고 계속 심사 안건으로 보류됐다. 자, 이 법안에는 재건축 조합원이 주택을 분양받으려면 2년 이상 실거주해야 하는 의무를 부여하는 내용으로 2년 거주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현금 청산 대상자로 분류된다. 결국에는 강남의 재건축 단지가 항상 부동산 상승기에 불을 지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반 아파트도 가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 강남에서 용산이라는 마포라든지 성동구라든지 이제 번지는 거죠. 강남에 오르면 이제 목동으로 가죠. 예, 목동이나 잠실로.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인 수도권에 확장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라는 거, 재건축을 하고 나서 50%까지 이익금에서 바로 환수해가는, 그래서 재건축을 했을 때 수익이 별로 나지 않는, 재건축 조합원에게 부담을 더 주는, 재건축의 진행을 더디게 만드는, 그렇게 해서 투자자들이 몰려들지 않게 하는 그런 법안이 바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고요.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이후부터는 사실상 거래가 안 되죠. 10년 이상 보유한 매물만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도 압구정에서 좀 빠르게 재건축 조합 설립을 신청하기 위해서 빠르게 좀 움직임이 언론에 나오니까 또 일부 투자자들이 매매를 하면서 최고가를 찍었죠. 뭐 50평대가 60억에 거래가 됐다는 등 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일부 매물이고, 사실상 실거주하지 않으면서 투자만 해 놓는다. 이거는 어떤 조합원 지위를 주지 못하겠다는 이 법안이거든요. 자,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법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9월 10일 날 발의자, 대표 발의자가 더불어민주당 조응천이고 10인이 발의를 했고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일부 개정 법률안. 투기과열지구에서 시행하는 재건축 사업의 경우 소유한 주택에서 2년 이상 거주하는 경우에 조합원 분양 신청을 허용하고, 자, 중요한 건 투기과열지구입니다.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투기과열지구. 잘 아셔야 됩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시행하는 재건축 사업의 경우 소유한 주택에서 2년 이상 거주하는 경우에 조합원 분양 신청을 허용하고 거주가 불가능한 경우에 대한 제한적 예외를 두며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분양 신청을 한 조합에 대해서는 벌칙 규정을 둔다. 자, 그러면 예외 규정이라는 걸 우리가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과밀 억제권역의 투기과열 지구에서 시행하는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는 과밀 억제권역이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거는 수도권에 거의 해당되는 건데, 자, 수도권 정비계획법상이요, 세 개 권역으로 나눕니다. 자, 과밀 억제권역. 서울이라든지 이런 과밀 억제권역은 학교라든지 공장이라든지 이런 설립이 거의 허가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보존권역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여주라든지 뭐 이천의 일부 지역, 뭐 남양주의 일부 지역, 남양주 세 개 권역이 다 있는 지역이 남양주니까 이런 일부 지역은 한강변의 이런 지역들은 자연보존권역으로 인해서 집을 짓는데도 좀 까다롭고 그렇게 만듭니다. 이게 자연보존권역이고, 그 다음에 중간 정도가 성장관리권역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적당히 성장하게 만들어라. 이게 이제 뭐 화성이라든지 뭐 경기도 화성 이런 데가 그래서 공장들이 많이 가는 지역이죠. 그래서 서울의 공장들이 이런 성장관리권역으로 많이 갔죠. 이렇게 나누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과밀억제권역, 과밀억제권역의 투기과열 지구에서 시행하는 재건축 사업의 경우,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해당돼야 되는 거죠. 과밀억제권역의 투기과열 지구가 아니라고 하면 이게 해당되지 않겠습니다. 제1항에 따른 분양공고일 현재 소유하고 있는 주택에서 2년 이상 거주하지 아니하거나 사업 시행자가 신탁업자인 경우에는 위탁한 주택에서 위탁자가 2년 이상 거주하지 아니한 경우, 다만 다음 각 항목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분양 신청할 수 있다. 자, 예외 조항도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상속 또는 이혼으로 인한 양도 양수인 경우 양도인과 양수인이 해당 주택에 거주한 기간의 합이 2년 이상인 경우. 자, 무슨 얘기냐. 상속을 했다. 돌아가신 분 하고 상속을 받은 분 하고 더해서 2년 이상이면 된다는 거예요. 예, 상속 경우. 그 다음에 이혼에 해당됐다. 그러니까 이혼자야겠죠. 뭐 부부여야겠죠. 부부간인데 양수를 해줬다. 아니면 이혼하고 나서 이혼 조정금으로 그걸 넘겨줬다. 뭐 이런 경우가 해당되겠죠. 그런 경우는 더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혼했다고 해서 꼭 나쁜 것만 아니겠네요. 예. 전처나 전 어떤 남편분한테 또 이런 분은 어떤 또 헤어지면서도 감동의 눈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주택에서 거주하다가 세대원의 근무상 또는 생업상의 사정이나 질병 치료 또는 취학을 위하여 세대원이 모두 과밀 억제 권역이 아닌 지역에서 거주한 기간의 합이 2년 이상인 경우, 직장을 옮긴다거나 학교 때문에, 자녀 학교 때문에, 아니면은 질병 치료 때문에 감빈 억제권역을 떠나야 돼요. 그게 합의 2년 이상인 경우는 예외 조항에 해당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그 세부적인 내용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또 신문 기사만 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신문 기사는 그렇게 어려운 얘기들은 깊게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법안 내용을 우리 장대장 TV를 보시면서 세부적인 내용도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법안이 통과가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올해는 물 건너갔다. 그래서 내년으로 언제 될지 우리가 한번 촉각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본의 아니게 좋아하실 분도 생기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기러기 가족을 원하는 분, 자녀와 부인을 애 교육을 위해서 필리핀이라든지 뉴질랜드라든지 미국으로 보내려고 하는데 가지 않는다. 그럼 본인이 가는 거죠. 이런 핑계대고. 부산에 사는데 서울 아파트를 사놨는데 조합 설립이 예를 들자면 아직 안 됐다. 그러면 나중에 이게 법이 통과되고 나서 그때까지 안 됐다 그러면 2년 실거주해야 되잖아요. 뭐 주민등록증만 이전해서 일부 보통 보면 우리가 행정이라는 게 진짜 사는지 안 사는지 거의 확인하기 힘들기 때문에 주소지만 이전해도 되는데 이걸 핑계 삼아서 직접 가서 살아야 된다. 서울 가니까 뭐 백화점에 뭐해 뭐 살기 좋다. 이 핑계로 2년을 연속해서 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몇 달씩 가서 살고 오는 거죠. 잘못하다가 불륜 조장을 할 수 있는 법안입니다. 또 어떤 분한테는 자유를 찾는, 2년 동안 자유를 찾는 그런 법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우스갯소리 같지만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보세요. 주변에 오래 살다 보면 별의별 얘기를 다 듣다 보면 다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네, 일어난 일을 드라마나 영화로 만드는 거지 없는 얘기를 거의 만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보면은. 자, 실제로 지난 16일 한강변 입지로 주목받는 서초구 신반포 2차가 17년 만에 재건축 조합 설립을 마무리했고 압구정과 개포동, 반포동 일대 단지들도 재건축 조합 설립이 가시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 어쨌든 간에 실거주 요건이 되면 피곤해지고 나중에 이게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재건축 규제가 완화됐을 때 뭐 사업을 좀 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다 할 때 이게 발목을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조합 설립까지는 빨리 해놓자 하는 게 지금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강남권의 재건축 조합 설립 신청이 지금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그쪽에 거래가 조금씩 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정비업계에서는 재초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또 분양가 상한제보다 더 2년 실거주 규제가 조합 설립의 큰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것이 중론이다. 그렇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나 분양가 상한제는 수익이 적기 때문에 일단은 기다려보는 건데 이거는 2년 실거주를 또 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합 설립 신청까지 해놓고 보자는 게 조합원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하게 된 거죠.
자, 업계에서는 12월 초 공포 후 내년 초 본격적인 시행을 예상했는데 법안 처리가 내년으로 미뤄지면서 일부 재건축 단지들의 시간을 벌었다는 목소리가 나온다. 지금 좀 시간이 필요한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조합이 있겠죠. 이게 동의를 좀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시간을 좀 벌었다. 법안이 바로 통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재건축 조합 설립 추진 올해까지 되지 않으면 바로 2년 실거주를 해야 조합원 지위를 받을 수 있는 바로 그런 법안이 상임위 심의를 통과하지 못했다. 그래서 법안 통과가 올해는 좀 힘들 것 같다. 자, 그러면 내년으로 이제 또 넘어갈 수가 있는데 이게 뭐 큰 이슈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내년에도 뭐 바로 진행이 될지 그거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종합부동산세 그 인상하는 것도 2019년 12, 16 그 대책 때 발표를 했는데 법안을 바로 통과시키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부동산 시장이 조금은 가라앉는 듯한 어떤 시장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그게 다시 반등하기 시작해서 4월 때 새로운 국회의원을 뽑고 바로 그때 5, 6월 달에 진행을 해서 통과를 시켜버렸죠. 자, 그런 어떤 그 흐름상 서울이나 이런 어떤 그 중심권에는 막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많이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막 그런 어떤 분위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글쎄요, 내년 상반기에 바로 통과가 될지 아니면 또 하반기로 미뤄질지 그거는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아마 좌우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재건축 설립을 앞두고 있는 단지 또는 재건축 설립을 앞두고 있는 단지에 매매를 하실 분들은 이 뉴스를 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의 재산권을 행사하는데 불이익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많은 고민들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네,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